자, 정말 어리석은 질문 하나 할게요. 장성규가 좋아요? 청하가 좋아요? <laughs> 정말 바보 같은 질문을 했네요. 누구나 알고 있는 정답이었는데. 자, 좋습니다. 청하 씨, 우리 중학생 약 이천여 명의 친구들과 함께하게 됐는데 소감이 어떠세요?
네. 어, 옛날 생각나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제가 이런 학교 분위기 되게 좋아하거든요.
그러니까 그,
<laughs>
예, 그래서 여쭤보고 싶어요. 우리 청하 씨는 중학교 때 어떤 학생이었는지 여쭤볼게요.
네.
네네네.
저 중학교 때 세상 조용하고, 네, 그냥 뭐 다니는 친구 한두 명 정도 딱 있고 그런 학생이었습니다.
진짜로? 에이, 왜 그래요?
그땐 춤도 안 췄었어요.
진짜요? 그럼 춤을 언제부터 추신 거예요?
네. 어, 중학교 삼 학년 말쯤,
아니, 근데 그렇게 얌전했던 우리 청하 씨가 어떻게 중학교 삼 학년 때 춤이라는 것에 빠질 수가 있었습니까? 계기가.
어, 이제 아마 방학 때 제가 숙제 다 하고 나서 이제 할 게 없는 거예요.
네네. 어.
방학이다 보니까. 그래서 집에 계속 있기가 좀 심심해가지고 친구랑 요 앞에 이제 학원을 알아보자, 댄스 학원을 알아보자 해서 그때 막 오픈한 학원이었어요.
네네. 어. 네네. 어. 네.
그래서 이제 방학 특강으로 친구랑 이렇게 원플원 막 이런 <laughs> 느낌으로 등록을 해서 어, 처음 네, 스트레칭부터 배우기 시작했었던 것 같아요.
어. 아하. 어, 학원에서도 또 원 플러스 원이군요.
네, 그러니까 좀 세일이라고 해야 되나?
어.
<laughs> 좀, 네, 좀, 네, 깎아주셨어요.
마트처럼. 어, 그러셨구나. 어쨌든 그렇게 춤에 빠지게 되셨고, 정말 멋진 무대를 계속해서 자기만의 영화를 만들어 계신데, 프로듀스 백일 때 사실 치열한 경쟁 속에 있으셨잖아요.
네. 네.
누군가와 비교가 되고 계속해서 그 부분이 괴롭지 않을까 싶은데, 다른 의미에서 우리 친구들도 계속해서 서로 경쟁하고 있거든요.
네.
어려운 순간들이 많을 텐데 그런 순간들을 어떻게 극복하셨는지 여쭤볼게요.
음, 우선 저는 공부를 막 그렇게 잘하는 학생이 아니었어요. 그냥 평범한 학생이었는데 제가 이제 어머님한테 점수, 시험 점수 잘 못 본 것도 있을 거 아니에요.
네.
그런 걸 갖다 드렸을 때 저희 어머니께서 항상 어, 혼내신 적이 없으세요.
어허.
한 번도. 그냥 괜찮다.
어.
이 숫자가 혹은 저의 프로듀스 달려있는 숫자가 너의 평생의 숫자가 아니기 때문에 어, 앞으로 너가 더 발전할 수 있는, 있다는 뜻이다.
어. 네.
뭐 이렇게 긍정적이게 받아들여라. 항상 말씀해 주셨었고, 프로듀스 때는 제가 그 저희끼리 아이오아이 멤버들끼리 배딱지라고 <laughs> 네, 이렇게, 이렇게 붙이는 게 있어요.
네. 배딱지요. 아하.
등급처럼.
네네.
그렇게 있었는데 그 숫자도 거의 신경 안 쓰고 그냥 그때 제가 친구들이랑 쌓을 수 있는 추억 혹은 그 무대를 기억하려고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먼 중학생이시잖아요.
어.
그 먼 뭐 미래를 생각하면서 지금 현재를 어, 버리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
네. 어.
재밌게 노셔도 되는 그런 나이입니다.
여러분 박수 한번 주세요.
<laughs>
너무나 멋진 말씀. 성적으로 비교하지 말고 A등도 B등도 다 의미 없고 현재를 즐겨라. 너무나 또 좋은 말씀 나눠주셨는데, 자, 마지막 곡을 청해 듣기에 앞서서 아, 우리 이천여 명 되는 우리 친구들에게 또 인생 선배로서 네, 조언을 해준다면, 또 연예인을 꿈꾸고 있는 친구들도 많을 거란 말이죠. 아낌없는 조언 부탁드립니다. 네.
어, 제가, 어, 뭐, 인생 선배, <laughs> 인생 선배라고.
<laughs> 좀 재밌네요, 그죠?
<laughs> 네네요.
네네.
근데, 어, 연예인을 만약에 꿈꾸고 계시거나 음악을 하고 싶으신 분들이 계시면 정말 저도 진짜 평범하고, 어, 진짜 아무것도 할 줄 모르는 학생이었거든요. 정말, 어, 하나만 보고 정말 그 절박함 하나로 정말 어떻게 보면 데뷔도 하고 아이오아이 멤버로서 됐었는데, 그, 그 조금만 퍼센테이지를 버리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
네.
나는 이러니까, 나는 이러니까 라고 하지 말고, 어, 나라서 할 수 있어 라고 생각을 하시면 자기 꿈에 언젠간 도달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
어허. 네, 여러분 박수 한번 주십시오. 야, 너무나 좋은 말씀 나눠주셨습니다. 난 이래서 안 돼, 이래서 안 돼가 아니라 나라서 할 수 있다. 이런 마음.